走了！
关你什么事啊！
进啊，进来呀！走了！
不要碰我！
上车！
干嘛？放开我！开我！
위험한 차로에서 다툼을 벌이고 있는 두 사람 사이엔 과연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분명한 건 납치하려는 행동은 절대로 아니었습니다. 저렇게라도 제압하지 않으면 감당이 안 되는 그녀는 심신이 매우 지쳐있는 상태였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영화는 서로 다른 파동을 가진 두 남녀의 치명적인 사랑과 육체적 욕망을 과감하게 그려낸 섹슈얼 로맨스 영화 욕망의 그늘입니다.
Hello，不好意思，我找一下龙哥。
今天穿这么漂亮，考虑要怎么样？
아룽은 돈이 되는 일이라면 어떤 일도 마다하지 않는 청년입니다. 그 일이 다소 천박해 보인다 해도 말입니다.
你看，吹头发那个，长这样，每个月还是几十万、几十万在赚。
높은 수익을 올릴 수 있다는 감언이설로 그녀들의 심리적 저항감을 무너뜨리고 새로운 선수들을 영입하는 데 성공하게 됩니다.
先拍照。妹妹，你拍照要衣服啊顶好，这样没辣啊，上去。
미모와 능력을 모두 갖춘 갤러리 디렉터, 그녀의 이름은 올리비아 나인원입니다. 화려해 보이는 모습 이면에 남모를 상처를 숨기고 있습니다. 그녀는 사랑하는 사람의 아이를 가졌습니다만 그 사랑은 많은 이들로부터 축복을 받지 못하는 바로 불륜이었습니다. 그리고 불륜의 상대는 바로 재벌가의 회장님이었죠. 전시회를 후원해준 회장님과 불륜에 빠진 갤러리 디렉터 나인원. 하지만 회장님과는 현재 연락이 두절된 상황입니다.
我怀孕了这么久，终于把这个展给生出来。
어금니 꽉 깨물고 웃음을 보이시는 회장 사모님. 나름 태어난 척 행사를 마칠 수 있었던 이유는 바로 남편이 뇌출혈로 쓰러져 무의식 상태로 중환자실에 입원해 있었기 때문입니다.
我怀孕了，你想知道是谁的吗？
그런 사실도 모른 채 자신의 연락을 피하고 있다고 생각한 나인원은 회장님을 자극하기 위해 다른 남자와 애정행각을 벌입니다만 그럴수록 그녀는 자신이 회장님에게 집착하고 있음을 깨닫게 됩니다.
阿亏马子啊，梦中情人，终成眷属。
사랑하는 사람에게 버림받을 수 있다는 불안감과 임신의 두려움으로 일상이 뒤죽박죽 돼버린 나인원에게 그녀와는 전혀 다른 파동을 가진 나쁜 남자 아룽이 나타나게 됩니다. 아룽은 그녀를 짝사랑하고 있었습니다만 두 사람의 처지나 환경은 너무나도 확연하게 차이가 나고 있었습니다. 아룽은 본인 소속의 선수들과는 다르게 닿을 수 없는 위치에 있던 그녀 곁에서 이렇게 맴돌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리고 이런 아룽을 곁에서 지켜만 봐야 했던 그녀는 아룽이 선수였지만 어느새 아룽을 좋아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아룽은 오직 나인원만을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이렇게 세 사람은 삼각관계를 이루게 된 것이죠.
拜托了。
早就不给你。
没品，管他，会被退货啊！
<laughs> 你又被退货了。
超小哦，你也不想看你这个月被退几次？
我被退我骄傲啊，怎么样？
没关系啊，他不喜欢白皮肤、大长腿，就喜欢欧巴的。他是不是不喜欢你奶头？
你去。
怎么可能？这整件事最大问题就是长相问题。
哦，他喜欢丑的嘛，很快就回来了。
在这波水墨热潮当中，最受瞩目的是90年代后成长起来的新水墨。
나인원의 임신 사실을 알고 있던 미술관 관장은 사태 해결을 위해 회장 사모님과 모종의 계획을 짜고 있었습니다. 재벌가에서는 낙태를 원하고 나인원은 쓰러진 회장님을 먼저 확인하고 나서 생각하겠다는 입장입니다.
不要喝醉了。
아룽은 선수들을 출근시키는 현장에서 우연히 나인원을 만나게 됩니다. 친구들과의 무료한 술자리가 즐겁지만은 않았는지 혼란한 틈을 타 조용히 사라지고 싶어 했습니다.
载我回家。
그녀에 대해 아는 게 별로 없었던 아룽은 그녀의 지시 아닌 지시대로 회장님이 입원해 있는 병원으로 행선지를 바꿨습니다.
找我朋友。
小姐，不好意思，你不能进去。
为什么？
这是病人家属交代的。不好意思。
我为什么不能进去？
小姐，不好意思，你这样会影响病人休息。
真的不好意思。
모든 게 다소 어리둥절한 상황. 감히 넘사벽이었던 그녀가 오늘은 어쩐 일인지 아룽을 집으로 초대했습니다. 나인원은 회장님을 만나지 못한 나머지 큰 상실감에 빠지게 되었습니다. 그녀는 심신이 지칠 대로 지쳐버린 것이죠. 아룽에게나마 위로를 받고 싶어 했습니다.
我没事。
아룽에게는 그녀를 위로해 줄 수 있는 이 순간이 아마도 가장 뿌듯한 시간이 되었을 겁니다. 하지만 나인원은 아룽을 받아들이기에는 아직까지 시간이 필요했습니다.
我朋友要来。
아룽에게는 또 하나의 직업이 있었습니다. 바로 자신이 거주하는 오래된 아파트에 재건축 동의서를 받아오는 일이었습니다. 썩을 대로 썩어버린 그리고 연로하신 노인분들만 사는 오래된 아파트는 재건축을 위해 세대원의 동의서가 필요했습니다. 아룽은 이렇게 돌아가신 분의 지장을 몰래 찍는 방법도 서슴지 않았고 이렇듯 돈 되는 일이라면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았습니다.
10万，领一下。
谢谢超哥，
龙哥，客人又在撸了，你来一下啊，在世纪1201。
脑溢血，人送来的时候，昏迷指数3，紧急开刀都没有用。
진상 처리를 위해 찾아온 고급 호텔.
我是他朋友，黄先生，
이곳에는 회장님이 입원해 있는 병원에 담당 의사와 상담을 하는 나인원도 있었습니다.
我朋友啊。
진료 상담이 아닌 면회 상담이었죠.
能让我偷偷的进去吗？
有个方法，
嗯，打电话叫他下来。
如果我们从那边上去，
이 의사는 노골적으로 나인원에게 접대를 요구하고 있었습니다.
我 又不是什么名人。
그것도 성접대를 말입니다. 참담함과 불쾌감으로 나인원은 자리를 박차고 나오게 됩니다.
他是来找我的，有什么问题吗？
그리고는 호텔 로비에서 직원들에게 무시당하는 아룽을 본 그녀는 동병상련을 느꼈는지 아룽을 이끌고 그곳을 벗어나게 됩니다.
后面有一台车一直跟着。
재벌가에서 고용한 듯한 차량이 두 사람을 미행하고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된 아룽. 나인원이 보는 앞에서 미행하는 차량을 간단하게 쫓아버렸습니다. 그녀도 아룽에게 조금씩 끌리고 있었습니다. 이제껏 주변에서 겪어보지 못했던 캐릭터를 가져서인지 나쁜 남자인 아룽에게 조금씩 마음의 자리를 내어주고 있었습니다. 아인원은 마침내 산소호흡기를 쓰고 있는 회장님을 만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녀는 재벌가에서 제시한 위로금의 유혹도 뿌리치고 선면회 후 합의를 조건으로 면회를 할 수 있게 된 것이죠.
我还是要跟你 说，我爱你。
세상은 그들을 불륜이라 말하지만 본인만큼은 진심으로 회장님을 사랑하고 있었습니다.
开车到处绕，等小姐下班。
可以帮我买包烟吗？
나인원이 지금 기댈 수 있는 사람은 아룽밖에 없었습니다. 적어도 그는 자신이 필요할 때 언제든 찾아와 자신의 얘기를 들어주고 보듬어주고 돌봐줄 수 있을 것 같았습니다. 아룽은 그녀가 기댈 수 있는 유일한 사람이었습니다.
你会一直来照顾我吗？你会不会？
산소호흡기에 의지해 생명을 이어가던 회장님은 결국엔 숨을 거두게 됩니다. 아슬아슬한 줄타기와 같았던 그녀의 사랑도 이렇게 끝나버리게 되었습니다. 나인원에게는 이제 냉혹한 현실만이 남겨진 것입니다. 한편 나인원에게 빠져 돈이 되는 일에 잠시 소홀했던 아룽에게도 생각지도 못한 시련이 찾아오게 됩니다.
怎 样？不是他儿子。不要紧张啊，我 们先送他 去医院。
바로 자신이 자리를 비운 사이 재개발 동의서에 끝까지 사인하지 않던 고집불통인 아버지가 화재로 목숨을 잃게 된 것입니다. 게다가 일거리도 뺏겨버렸습니다.
同意书的事就先不麻烦你了。
과연 두 사람은 욕망에 이끌리는 치명적인 사랑을 이어갈지 아니면 현실 세계로 돌아와 각자의 위치에서 평범한 모습으로 살아가게 될지 서로 다른 파동을 가졌지만 그 격차를 뛰어넘어 솔직한 욕망에 이끌리는 파격 멜로, 영화 욕망의 그늘이었습니다.
你想知道是谁的吗？
영화는 최강 비주얼을 자랑하는 대만 스타 범소훈, 막윤문의 만남으로 눈길을 끌었습니다.
把小孩 拿掉。手术的 医院，他们公司可以帮忙安排。
56회 대만 금마장 영화제 신인배우상을 수상하며 대만 대표 청춘 스타로 떠오른
同意书这样 签不行 啦。
客人 又在录了，你来一下啦，在世 纪101。
배우 범소훈. 이번 작품에서는 돈이라면 어떤 더러운 일도 마다하지 않는 청년 아룽 역을 맡아 마초적인 모습과 사랑하는 여인 나인원을
时间紧迫，赶快处理 处理。
我不是你家的小姐。
진심으로 돌봐주는 세심함으로 여심을 저격합니다. 미모와 능력을 모두 갖춘 갤러리 디렉터 나인원 역은 용구감자점, 연애시 과학 등 다양한 작품을 통해 연기력을 인정받은 막윤문이 맡아 화려한 삶 속의 외로움과 거부할 수 없는 욕망에 이끌리는 아슬아슬한 멜로 감정선을 섬세하게 표현해냈습니다.
我说停车，我想吐。
솔직한 욕망을 표현하기 위해 파격적인 노출 연기까지 감행한 두 배우의 활약이 기대되는 영화, 지금까지 영화 욕망의 그늘이었습니다.
不要看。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